최근 전동킥보드 이용이 증가하면서 전동킥보드 사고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동킥보드 사고가 발생하면 누가 책임을 지는지, 전동킥보드 운전자는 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지 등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이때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쟁점이 되는 것은 전동킥보드가 자동차인지 자전거인지 여부입니다. 기존의 다양한 육상 이동수단의 스펙트럼 중에 전동킥보드는 어디에 해당된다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까요? 오늘은 이동수단에 관한 기존의 규제 체계상 전동킥보드가 자동차에 가까운지 자전거에 가까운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개정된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에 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육상 이동수단에 관한 기존 규제는 크게 자동차에 대한 규제와 자전거에 대한 규제로 구분됩니다. 자동차 관련 규제는 도로교통법, 자동차관리법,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으로 구성이 됩니다. 도로교통법은 자동차의 통행방법, 운전면허, 그 밖에 음주운전 금지 등과 같은 운전자의 의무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리법은 자동차의 등록이나 사용신고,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은 민법의 특별법으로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 자동차 보유자의 책임과 보험가입 의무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동차 관련 규제는 자전거나 전기자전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전거는 물론 전기자전거 운전 시에도 면허는 필요 없고 음주운전에 대해서도 별도의 규정이 적용됩니다. 등록이나 사용신고, 번호판 부착이 요구되지 않고 안전기준에 대해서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서 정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자배법상 보유자의 책임이나 보험가입 의무도 자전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육상 이동수단에 관한 기존의 규제 내용은 그 대상이 자동차인지 자전거인지에 따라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동킥보드에 대해서는 어떤 규제가 적용되어야 할까요? 전동킥보드도 자동차처럼 운전면허를 취득해서 차도로 운행하고 번호판을 부착해야 할까요? 또 자동차 보험에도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할까요? 이와 관련해서 먼저 자동차와 자전거의 구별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현행 법령상 자동차는 원동기에 의한 육상 이동수단이라고 정의되고 있습니다. 한편 자전거는 사람의 힘으로 페달이나 손페달을 사용하여 움직이는 바퀴가 둘 이상인 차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런 개념 정의를 볼 때 자전거와 자동차를 구별짓는 핵심 요소는 원동기가 주된 동력인지 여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자동차는 원동기를 주된 동력으로 하는 반면 자전거는 사람의 힘을 주된 동력으로 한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구분에 따라 자전거와 자동차를 비교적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최근에는 전기자전거, 전동휠, 전동킥보드, 모페드와 같은 다양한 소형 이동수단이 등장하면서 구분이 어려운 영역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기자전거는 전동기를 이용한다는 점에서는 자동차와 유사한 측면이 있지만 전동기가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 사람의 힘이 주된 동력이라는 점에서 자전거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반면 전동휠이나 전동킥보드는 자전거와 유사한 점이 많지만 전동기가 주된 동력이기 때문에 개념상으로는 자동차에 포함될 것입니다. 하지만 전동 킥보드를 자동차와 동일하게 취급하기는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처럼 규율해야 할지 자동차처럼 규율해야 할지가 문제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전동 킥보드를 자동차로 규율할지 자전거로 규율할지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는데요. 2020년 12월 시행된 개정 도로교통법에서는 개인형 이동장치라는 개념을 도입하면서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처럼 규율하게 되었습니다. 개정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의 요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동차관리법상 자동차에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즉, 자동차관리법상 등록이나 사용신고 대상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도로교통법상의 개인형 이동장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둘째, 배기량 125cc 이하, 정격 출력 11kW 이하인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기본적으로 도로교통법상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해당합니다. 다만 도로교통법은 자전거와 개인형 이동장치를 합하여 자전거 등이라고 정하고 특히 통행방법 측면에서는 자전거에 관한 사항을 개인형 이동장치에도 동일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시속 25km에서 전동기가 정지하고 차체 중량이 30kg 미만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속도 및 중량 요건은 전기자전거의 요건과 동일합니다. 전동 킥보드가 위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 자전거처럼 취급되어 자전거 도로를 운행할 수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 운전 시 면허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법령이 두 차례 개정되었습니다. 2020년 12월 시행된 도로교통법에서는 면허 없이도 만 13세 이상이면 전동 킥보드를 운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만 그 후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면서 2021년 1월 도로교통법이 다시 개정되어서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 이상의 면허가 있어야 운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동 킥보드라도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에 해당되지 않아서 종전과 동일하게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관한 규제가 적용됩니다. 자동차 관련 규제는 도로교통법, 자동차관리법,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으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자동차 관련 규제는 자전거나 전기자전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원동기를 주된 동력으로 하는 자동차와 달리 자전거는 사람의 힘을 주된 동력으로 합니다. 하지만 최근 다양한 소형 이동수단이 등장하면서 구분이 어려운 영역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시행된 개정 도로교통법에서 개인형 이동장치라는 개념을 도입하면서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처럼 규율하게 되었습니다. 개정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의 요건은 크게 세 가지로, 첫째, 자동차관리법상 자동차에 해당하지 않아야 하고, 둘째, 배기량 125cc 이하 정격 출력 11kW 이하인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해당되어야 하며, 셋째, 시속 25km에서 전동기가 정지하고 차체 중량이 30kg 미만이어야 합니다. 전동 킥보드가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 자전거처럼 취급되어서 자전거 도로를 운행할 수 있습니다.